안녕하세요 여러분, 주유소 소장 우아범입니다. 오늘은 구월 육일 수요일이고요. 저는 지금 주짓수 수련을 하기 위해서 어 죄송합니다, 출발하고 있습니다. 어, 앞에 영상을 보셨지만 아, 아침에 제가 또 먹방을 한번 하고 출발합니다. 아, 내용인즉슨 저희 그 제가 운영하는 우아유도관, 우아유도관 그 수련생 중에 그 일반인인데요. 그 황모 씨라고 하는 간원이 한 분 계십니다. 여성 간원이시고요. 그리고 지금 유도도 이 단, 이 단이시고 열심히 지금 수련하고 계신 분이 계신데, 어, 그분이 이제 본업은 아닌데 취미로 조금 전에 제가 먹었던 이런 그 가정식 쿠키, 케이크, 이런 베이커리에 어, 소질이 아주 남달리 있으셔가지고 그 관심도 많으시고 이래서 집에서 직접 손수 어, 일일이 포장까지 해가지고 이제 작품을 만들며 꼭 이제 관장님 한번 드셔보셔라고 제가 이틀 전에 받았거든요. 그래서 요번에는 이제 제가 먹은 게 이제 제목이 치즈 케이크라고 하는데 지금 너무 맛있게 먹었는데요. 그리고 너무 또 맛있게 먹다 보니까 목이 말라서 급하게 또 집 앞에 있는 편의점에서 콜라를 또 하나, 거의 뭐 완샷은 아니지만 급하게 또 먹었습니다. 먹었는데 아, 이틀 전에 제가 받고는 그 이제 조금 냉장 보관을 하셔야 됩니다 해가지고 그 체육관 냉장고에 넣어 두었다가 깜빡하고 깜빡하고 이제 어젯밤에 어젯밤에 이제 집에 가지고 와서 저희 또 가족들 딱 숫자만큼 어, 네 개를 또 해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아침에 제가 이제 하나 시식을 지금 한 겁니다, 여러분. 와, 그래서 저는 어, 개인적으로 어, 저희 그 어, 황모 간원이 나중에 본인 이름을 건 어, 베이커리 샵을 하나 오픈하신다면 아마 대박이 나지 않을까라고 하는 개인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아, 정말 이게 물론 이제 집에서 요즘에 이렇게 많이 만들어 먹, 먹는 분도 계시고 또 선물도 하는 분도 계시고 이렇게 하시는 분 계신데 그 이 맛이 남다릅니다, 여러분. 아, 정말 기회가 되면 여러분들과 한번 같이 한번 한번 제가 요청을 드려가지고 어, 저희 유도관에서 한번 시식회를 가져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잘 먹었습니다. 너무 맛있어요. 예. 아, 제가 또 치즈케이크 완전 그 킬러거든요.
어, 얼마나 치즈케이크를 제가 좋아하냐면, 지금은 좀 아닌데 우리 왜 그 애슐리라고 하는 뷔페 있지 않습니까? 거기에 가면 그 예전에는, 지금 치즈케이크는 좀 이게 두께가 얇은데 옛날에는 진짜 우리 빵집에, 웬만한 빵집에 파는 그런 멀쩡한 치즈케이크를 이제 무한대로 먹을 수 있게 이제 제공을 해주니까, 어, 또 이제 뷔페 값이 조금 일반 한식 뷔페보다 조금 저렴한 편이라서 예전에 진짜 애슐리에 일부러 치즈케이크를 먹으러 간 적도 있었고요. 그리고 어, 그, 그 당시에는 또 애슐리에서 치즈케이크를 한 판으로도 이래 팔았거든요. 이렇게 양껏 먹고, 양껏 먹고 또 아쉬워서 그걸 일부러 또 사가지고 집에 와서도 먹고 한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아, 요즘에는 근데 비싸가지고요. 아, 그래서 한 번씩 그 왜, 이, 그 저희 집사람이 그 이마트에서 운영하는 그 노브랜드, 노브랜드에 가면 꼭 그 조금 이제 그 보통 다른 데보다는 조금 저렴하지만 품질은 괜찮은 그 노브랜드 치즈케이크는 한 번씩 사옵니다. 사오면 보통 사람들 그거 조각 내가지고 며칠을 먹잖아요. 저는 거의 뭐 한 자리에서 반 이상을 먹어버리니까, 아, 하여튼 너무너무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수진님. 예, 아이고, 이름을 얘기 안 하려고 했는데 아까 전에 항모씨라고 했으니까 여러분들이 알아서 이름을 조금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예. 아, 그리고 지금 우리 집이 조금 비상입니다. 비상. 왜 비상이냐면 지난 월요일, 월요일 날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는지 모르겠는데 건우가, 건우가 몸이 좋아, 안 좋아서 학, 학교를 하루 쉬었고요. 그리고 아마 건우가 유도 입문하고는 정말로 드물게 또 체육관도 하루 쉬었습니다. 어, 그래서 또 이제 원체 건강하다 보니까 뭐 다른 건 아니고 뭐 감기 기운이 좀 있었고 열이 있었는데 뭐 병원에서 챙겨 먹으라는 약을 한 이틀 꼬박 챙겨 먹으니까 지금 이제 컨디션이 많이 지금 돌아왔거든요. 근데 이제 건우가 월요일 날 학교를 안 간 것을 옆에서 지켜본 동생 김송아가 본능적으로, 본능적으로 이제 신체적 어떤 반응이 일어나서 월요일 날 그 유치원에서 수업 중에 배가 아프다고 하는 그 연락을 받고 엄마가 이제 급하게 가가지고 조퇴를 해서 왔습니다. 집에 와, 그니까 뭐 엄마 말로는 이제 유치원에서 배가 되게 아팠는데 이제 엄마가 자기를 데리러 와서 유치원 입구에서 신발을 딱 갈아 신는 그 순간에 이제 병원을 가자 하니까 신발을 갈아 신는 그 순간에 이제 배가 괜찮아졌다라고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어저께죠, 화요일. 화요일 이제 김송아가 어, 오빠가 또 오늘도 학교를 가는지 안 가는지 아침에 이래 좀, 좀 관찰을 하는 듯 하더라고요. 하더니 이제 어제는 건우가 오빠가 학교를 갔거든요. 가니까 이제 본인도 이제 뭐라고 또 변명할 여지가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어제는 또 제가 유치원에 데려다 줬어요.
제가 봉고차에 태워서 유치원에 가는 길에 그냥 흘러가는 얘기로 아빠 또 배가 아파, 또 배가 아파 이러길래 뭐, 뭐 어떻게 할 수도 없는 거고, 또 어제도 그런 일이 있었고 하루 전날에도 약간 꾀병 같은 모습이 보이고 해서 어 그래 아프면 선생님한테 또 얘기해 하고는 이제 저는 아침에 좀 얼렁뚱땅 이제 유치원을 보내고 제 볼일을 봤거든요. 그래가지고 있는데 어젯밤에 이제 집사람한테 체육관에서 수업을 하고 있는데 문자가 한 통 온 겁니다. 뭐냐면 송아가 그 열이 많이 나서 이제 오늘이죠. 내일 수요일 유치원에 못 갈 것 같으니 그 아침에 좀 병원을 데리고 가야 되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어 이게 보니까 좀 미안해지는 거예요. 왜냐면 월요일부터 배가 아프다고 했던 게 이제 거짓말이 아니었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오늘 아침에 이제 애들은 자고 있고 엄마는 이제 새벽에 출근 준비를 할 때 제가 송아 상태가 어떠냐고 물어보니까 어제 열이 거의 삼십구 도 정도까지 올라서 밤에 이제 병원을 한 가볼까까지도 했었다. 근데 지금은 다행히 열이 많이 내렸고 일단 병원을 한번 갔다 오면 되겠다 해가지고 이제 단 이제 그 저, 저의 그 일정에 좀 무리가 없도록 그 고맙게도 이제 또 장모님으로 호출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오늘 아침에 송아를 데리고 제가 지금 병원을 또 다녀왔습니다. 와, 오고 이제 어, 송아는 집에다가 다시 데려다 놓고 제가 이제 주짓수를 가게 되거든요. 사실 저 또한 지금 좀 몸 상태가 좋지 않아요. 이게 제가 아, 최근에 제가 느끼는 게 어, 이제 나이가 점점 든다라고 하는 걸 느끼는 게, 아, 주말만 지나면 어디가 지금 탈이 나는 게 이 주째 연속이거든요. 어, 이 주 전에 여러분 우리 우아유도관에 그 조준호, 조준현 쌍둥이 세미나가 있었거든요. 토요일 날 이 주 됐습니다. 그때 이제 끝나고 이제 같이 이제 조준호, 조준현 그 쌍둥이는 저한테 유도를 직접 배우지는 않았지만 그, 그분들이 학창 시절에 제가 부산 최고 코치를 할 때 그분, 그 선수들은 이제 중학생이었고요. 그대로 이제 그 선수들이 부산 최고를 왔거든요. 제가 코치를 계속 했다면 또 저의 제자가 될 수 있었는데 그 학생들이 지나가기 전에 제가 이제 이직을 해서 서울로 직장 생활을 이제 옮기면서 저하고 스승과 제자의 인연은 맺지는 못했지만 그때 이제 어떤 기억 때문인지 이제 또 그러고 조준호, 조준현 그 쌍둥이들하고 정말로 친한 그 부산 최고 선후배들이 있거든요. 특히 선배들. 그 선배들은 또 저 제가 코치했을 때 그 제가 가르쳤던 다 제자들이에요. 몇몇 아이들이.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그 쌍둥이들에게 선배인 그 형들이 저를 부를 때 선생님이라고 하니까 이제 조, 조준호, 조준현 쌍둥이들도 저한테 선생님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세미나 끝나고 선생님 오래간만에 뵙는데 식사 함께 하시죠 해가지고 이제 그날 정말 많이도 아니고요. 좀 부산대학교 아주 맛있는 그 칼맛 나는 횟집이라는 곳에 가서 조금 장시간 기다렸지만 정말 맛있는 회를 이제 뭐 소주와 함께 몇 잔을 먹었습니다. 먹고 조금 늦은 시간 열두 시 정도에 어, 뭐 이 부짜리 삼 부짜리가 좀 이어질 쯤에 저는 일 차를 하고 또 다음날 일정도 있고 이래서 양해를 구하고 먼저 좀 집에 들어왔거든요. 근데 자고 일어나니까 손목이 안 움직이는 거예요. 손목이 너무 아픈 거예요. 그래서 저는 혹시 이제 잘 때 제 어디 뭐 옆구리나 등 뒤에 손을 깔고 자가지고 손이 이렇게 좀 불편한 자세로 장시간 이렇게 좀 잠을 자서 이렇게 뻐근한 건가 싶어가지고 뭐 주말은 그럭저럭 보냈는데, 아, 월요일이 되었는데도 너무 안 좋아서 병원을 갔더니 이 엄지손가락 위쪽 손목 부분에 염증이 생겼다고 그러더라고요. 와, 그래서 저는 염증 생긴 게 이렇게 무서운 건지 몰랐습니다. 그래서 또 한 이, 삼 일 약을 먹고 하니까 또 금방 또 괜찮아져서 또 이제 한 수요일 이후부터는 이제 정상적으로 또 뭐 일상적인 생활을 했거든요. 대신에 이제 조금 이제 주짓수 수련하고 할 때 손목을 좀 조심하면서 그렇게 일주일을 보내고 이제 또 주말이 되니까 저는 평상시에 그 사실 제가 술을 한 잔씩 먹는 걸 되게 좋아하는데요. 이제 젊을 때는 뭐 하루가 멀다 하고 아마 지금 이 방송을 듣는 분 중에 깜짝 놀라실지 모르겠지만 그 유동호 관원, 우리 그 유동호 챔피언 있지 않습니까? 술을 엄청 즐겨 먹잖아요. 아마 저도 그 나이 땐 그 정도 먹, 먹지 않았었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하루가 멀다 하고 총각 때, 예, 저녁마다 그때는 뭐 학교에서 근무하면서 네, 네 시 다섯 시 되면 마치니까 어, 저녁에 뭐 딱 뭐 제가 좋아하는 운동 좀 하고 땀 흘리고 난 뒤에 어, 매일 하루같이 술을 먹었던 것 같아요. 근데 최근의 패턴은 이제 주짓수를 하면서 좀 바뀌었는데요. 어, 다음날 매일 오전에 제가 주짓수를 가야 되니까 조금 그 숙취가 있는 상태에서는 운동하기가 너무 불편하고 어렵지 않습니까? 그래서 젊었을 때는 그게 가능했는데 이제 나이가 있으니까 그게 너무 피곤하고 힘들어서 평일에는 제가 술을 일절 먹지 않습니다. 단 이제 금요일 저녁 또는 토요일 저녁, 일요일 저녁, 이제 주말 일, 삼 일간의 저녁이 그냥 제가 집에서 가족들과 저녁을 먹을 때 이제 반주로 어, 작게 먹을 때는 소주 한 반병, 아, 좀 맛있는 음식이 있다라고 하면 소주 한 한 병 정도, 요렇게 해서 이제 평일날 먹지 못했던 어떤 그거를 조금씩 먹고, 또 더군다나 뭐 또 제가 주짓수 대회가 있다든지 저 제가 나가는 시합이 있다든지 또는 뭐 우리 또, 또 주말에 또 유도 행사가 있다든지 이럴 때는 또 좀 자제를 하고 이렇게 생활해서 나름대로는 규칙적으로 생활했는데, 어, 이 주 전에 이제 손목 좀 아픈 사건 이후에 또 주말이 다가오니까 정말로 진짜 어, 주말에 딱 한 번 밥 먹으면서, 근데 그때 이제 집사람이 그 맛있는 이제 안주거리로 요즘에 유행하는 거 있지 않습니까? 닭, 닭 목살, 목살을 그 에어프라이기에 이렇게 딱 기름기 쫙 빼고 요리해가지고 거기다가 아주 칼칼한 그 매운, 매운 그 양념을 발라가지고 딱 주길래 와, 그 소주에 먹으니까 너무 맛있잖아요. 그거를 몇 점 먹으면서 소주를 한 한 병 정도 딱 먹었는데 금요일 날 저녁이었어요.
그때부터 그게 뭐가 잘못됐는지 토요일, 일요일, 지난주에 또 피곤하게 이틀간에 우리 유도 강습회가 있었지 않습니까? 강습회 하는 내내 설사를 해가지고요. 그래서 지금 설사가 결국에 월요일 날 제가 병원 가서 약을 먹고 있는데도 지금 사실 오늘까지도 아직 낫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 한참 심할 때보다 어, 그 정도가 심한 건 아닌데 조금씩은 좋아지는 것 같은데, 아, 이전에는 좀 뭐 약 한두 번 먹으면 약발이 딱딱 받았는데 지금은 뭐 약발이 좀 받지도 않고요. 그리고 이게 이제 사실은 어, 설사가 한다는 건 내장기관에 뭐 어떤 문제가 발생됐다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사실 빈속을 만들어서 어, 아무것도 먹지 않고 속을 비워가지고 한번 깨끗하게 한 다음에 뭔가 이제 좀 회복을 해야 되는데, 그 지금 그게 좀 안 되고 있는 게, 제가 지금 아침부터 이렇게 애들 챙기고 뭐 체육관 청소하고 또 주짓수 가고 저녁에 또 도장 운영하고 하는 이 일정이 남들이 보면 좀 한량처럼 보이고 좀 뭐라고 해야 되죠? 어, 어, 뭐 좋아서 하는 일이니까 전혀 피곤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제 정신으로는 완전 행복한데 이게 아마 제가 나이가 있으니까 좀 무리, 무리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녁쯤 되면은 어디가 몸이 아프면 정말로 어, 진짜 힘들다라고 느껴질 때가 있어서 이제 설사를 하루 종일 하니까, 죄송합니다 여러분, 아침부터 그런 얘기 해가지고 변 얘기를 해서 설사를 계속 하니까 저녁에 더 힘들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일부러 어, 설사를 할 지연, 지연정 일단 나는 좀 힘을 내야 된다라는 생각에 많이는 아닌데 어, 평상시처럼 이제 음식을 이렇게 짜거나 맵거나 하는 음식은 아니지만 조금 이제 식사는 되게 계속 먹어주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조금 뭐라고 해야 돼, 에너지가 이제 다운이 되진 않는데, 다운이 되진 않는데 그 이후로 조금 이제 그 빨리 지금 회복은 되지 않는 것 같아. 그래서 제 느낌에 이제 한, 한 이틀, 오늘 내일 좀 조금 더 고생하면 또 주말 앞두고는 괜찮아질 것 같습니다. 그럼 주말에는 또 어떻게 하겠습니까? 또, 또 한 잔을 먹고. 그러니까 이게 술만 먹으면 탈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지금의 패턴은 지금 이런 몸, 몸 상태라면 제가 지금 예상하고 있는 다음 달 주짓수 대회도 어, 지금 사실 좀 기력이 없어서 장담할 수 없거든요, 출전을. 그래서 제가 요번 주부터는 아, 너무 안타깝지만 이 늙은 나이를 제가 스스로 인정하고 이제 평상시에는 술을 전혀 안 먹고 주말에 한 금토일에 걸쳐서 조금씩 먹던 그조차도 좀 변경에 들어가야 되겠다. 예를 들자면 뭐 금토일 삼 일 중에 하루만 먹는다든지, 아니면 어, 그 하루도 한 주는 먹고 또 뭐 한 주는 격주는 또 안 먹는다든지 이런 식으로 해서 조금 이제 회복 단계에 들어가야 되겠다. 왜냐하면 이제 날씨도 더운 여름철인데다가 이렇게 한번 기력이 딱 쇠퇴되고 나면 어, 정신적으로는 모르겠지만 몸은 딱 반응하거든요. 이 회복되려면 좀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제 경험으로 비추면 이거는 운동선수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여름에 특히 운동선수들 몸 관리 정말 잘해야 되거든요. 한번 더위 먹어가지고 컨디션이 다운되면 그 회복되는 데까지 정말로 그 오랜 시간이 그 오랜 시간이 소요된다는 걸 저도 선수 시절에 많은 경험이 있기 때문에 절 걱정이 되거든요. 그래서 뭐 그렇게 뭐 그런 심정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은 뭐 어떻게 하다 보니까 뭐 대화의 어떤 내용이 이제 결론적으로 말하면 지금 우리 집에는 와이프 빼고는 한 번씩 집 돌아가면서 약간의 각종 질병에 어 시달리고 있다라는 것이고요. 뭐 애들은 또 약 며칠 먹으니까 금방금방씩 좋아지더라고요. 근데 타이밍이 제 느낌으로는 송아가 아마 오빠한테, 건우한테 약간 그 무슨 균을 좀 옮아서 비슷한 증세로 지금 아픈 것 같고요. 집사람도 아마 제 생각입니다만 이제 우리가 우리 가족은 코로나도 다 같이 걸렸거든요. 그리고 또 누가 아프면 이렇게 돌아가면서 다 아파요. 집사람은 이제 저한테 뭐가 뭐 장염에 관련된 기운을 옮든지, 근데 그럴 리가 없는 게 저하고는 크게 뭐 볼 일도 없고 신체적 접촉할 일도 그, 그럴 시간도 없기 때문에 저한테는 뭐 옮을 일 없을 것 같고요. 뭐 예를 들어서 뭐 카톡을 보내는데 전화를 하는데 그런다고 옮진 그게 전염이 되진 않을 거 아닙니까? 그리고 이제 애들하고 저녁에 같이 있는 시간이 많으니까 집사람까지도 혹시나 또 요번 주 안에 또 무슨 증상이 나타나지 않을까 조금은 걱정입니다, 여러분. 아무튼 여러분들도 이제 여름철에 여러 가지 각종 질병에 유의하시고 컨디션 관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뭐 오늘 방송은 뭐 특별한 뭐 유도나 뭐 주짓수나 이런 주제는 없었지만 어 뭐 요러한 또 일상의 얘기로 한번 진행을 해봤습니다. 그러면 수요일 한 주의 중간이죠. 수요일 일정 업무 다 잘 보시고 또 저는 다음 방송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